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사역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예수님의 사역이 특별히 이제 시간 순으로, 시간 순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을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순서상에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시간적인 배열을 그렇게 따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 일 장에 무엇이 나타납니까? 예수님의 족보와 탄생이 기록되어 있고 마지막 이십팔 장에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승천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뿐만 아니라 다른 복음서에도 거의 동일하게 이런 순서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근데 특별히 이 마태복음을 보면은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두드러지는, 이제 반복되어 나타나는 현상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제자들 사이에 누가 먼저냐, 제자들 사이에 누가 먼저냐라는 이런 논쟁들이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 보면 제자들 사이에 누가 천국에서 큰 자냐, 그런 논쟁이 나타나고 바로 그 다음 장인 십구 장에 보면 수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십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는데 우리가 무엇을 얻겠습니까? 처음에는 정말 순수한 마음과 동기로 주님을 따랐던 제자들이 어느 순간부터 뭔가를 바라고 기대하는 마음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십 장 이십 절 이하에 가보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이 살로메가 예수님께 이런 요구를 합니다. 주의 나라에서 내 두 아들에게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요구를 하죠. 그 쉽게 말하면 청탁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이십 장 이십칠 절을 통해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으뜸이 되려고 하지 말고 종이 되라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이 포도원 품꾼들의 비유도 큰 틀에서 보자면은 결국 같은 교훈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포도원 품꾼들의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영적인 교훈은 무엇인가? 첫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고 맡겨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맡겨진 일에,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겠느냐? 본문을 통해서 보면 세 가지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어요. 첫째는 보다 큰 상급을 기대하며 일하는 것입니다.
보다 큰 상급을 기대하며 일하라. 본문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 포도원 주인은 제삼 시에 선택받은 품꾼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사 절 말씀에, 사 절 말씀을 성경 가지신 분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들어가고. 자, 제삼 시에 들어온 품꾼들에게 포도원 주인이 특별한 얘기, 상당하게 주겠다. 상당하게 주겠다. 이 상당하게라는 말은 헬라어로 디카이온이라는 말을 쓰고 영어로는 whatever입니다. whatever. 그러니까 정확히 얼마인지는 액수는 나타나지 않지만 여하튼 상당하게라는 말은 어떤 기대를 담고 있는 말이에요. 기대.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그런 기대를 가지고 최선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기대를 갖고 일하라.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직장을 뭐 예를 들면 뭐 진급이 된다거나 보수가 올라간다거나 보너스를 받는다거나 그런 어떤 기대가 있으면 더 최선을 다하잖아요. 기대를 갖고 일하고 일한다는 것은 여러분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 제삼 시 아홉 시에 들어온 품꾼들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했을 거예요. 아, 상당하게 주겠다. 기대하며 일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이 주시는 큰 상급을 기대하면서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교회에서도 여러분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이 장 말씀에 보면 가나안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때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드디어 하인들에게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얼마만큼인지 말씀을 안 하셨어요. 그냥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랬더니 하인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기까지 채웠다 그랬어요. 아기까지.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이 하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자의적으로 판단하지 않았어요. 아니, 지금 포도주가 떨어졌는데 왜 물을 채우라고 얘기를. 그렇잖아요. 판단하지 않았고 불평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물을 채우라고 하니까 정말 그 물을 아기까지 채우는 최선을 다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품꾼의 최선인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최선은 뭐냐? 타인과 비교하지 않는 것입니다. 타인과 비교하지 말라. 여러분, 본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먼저 선택받은 품꾼들이 이런 말들을 쏟아내. 우리가 지금 읽었지만은 내가 먼저 왔기 때문에 더 받을 줄 알았다. 그런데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받은 거예요. 나중 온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는데 어떻게 종일토록 수고하고 더위까지 견딘 우리와 같을 수 있느냐라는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그때 포도원 주인의 말이 무엇입니까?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 시작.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무엇을 알게 됩니까? 여러분, 포도원 주인은 먼저 들어온 품꾼들과의 약속을 지켰습니까? 안 지켰습니까? 지켰어요. 약속을 지켰어요. 그래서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왜 먼저 들어온 품꾼들은 이런 말들을 쏟아냈을까? 왜 쏟아냈을까? 바로 자신이 받은 삯과 타인이 받은 삯을 비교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비교했기 때문에 원망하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다 보면은 남과 비교할 때가 있죠. 똑같은 일을 하면서 왜 나는 인정 못 받고 대접도 못 받는데 어떤 사람은 나보다 더 많은 관심과 대접과 사랑을 받는가? 그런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시험 들었다, 남을 탓하고 원망하고 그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 분명히 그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여 내가 시험 들었다라고 생각할 때 시험은 어떻게 돼요? 시험은 이기고 통과하라고 있는 거예요. 시험은 피하고 원망하고 변명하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시험이든 하나님이 주는 시험이든 사단이 주는 시험이든 시험은 통과해야 돼요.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야 그 다음 단계로 여러분 진급하지 않겠어요? 아, 지금 내가 시험 들었다. 그러면 이겨내세요. 이겨내세요. 여러분, 반드시 더 성숙한 열매들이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시험은 뭐냐? 이기는 것이다. 시, 시험을 이기는 것이다.
예전에 그 축구선수 박지성이 그 네덜란드 아인트호벤이라는 팀으로 이제 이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첫 골을 딱 넣고 나니까 그 팀 감독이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박지성은 슈퍼 프로페셔널이다. 슈퍼라는 말을 앞에 붙였어요. 슈퍼 프로페셔널이다. 조용하지만 자신의 일에만 집중한다. 조용하면서도 자기 일에 집중한다. 여러분, 무엇이 최선이에요? 무엇이 프로입니까? 자신의 일에만 집중하는 것. 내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나라 일꾼의 최선인 줄로 믿고 베스트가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는 오직 감사함으로 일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는 감사함의 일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기 때문에, 나를 사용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감사함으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삼 절 말씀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품꾼들을 찾으러 간 것이 어디냐면 장터였습니다. 장터. 이 장터란 말은 헬라어로 아고라라는 말을 쓰는데, 아고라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인력시장이 인력시장. 여러분, 인력시장 가보셨죠? 제가 미국에 섬겼던 그 초대교회 바로 그 입구 앞에 날마다 인력시장이 섰, 섰어요. 남미에서 온 멕시코 사람들 주로 거기 보면 다 이렇게 무장하고 딱 와서 서 있어요. 그러면 또 트럭들이 와서 이제 몇 사람씩 또 실어가고 또 그럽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것을 날마다 보면서 느낀 것은 뭐냐? 야, 이 인력시장은 천국과 지옥이구나. 누군가에게는 천국이에요, 누군가에게는 지옥이에요. 희비가 갈리는 곳이에요. 어떤 사람은 선택받아서 가는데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기다려도 찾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 너무 막 그런 상황이 힘드니까 그냥 맥주 마시고 거기서. 여러분, 오늘 본문에 말씀하지 않아요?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랬어요. 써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나는 과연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만한 자인가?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 선택받을 만한 집사고 장로고 권사고 목사인가? 아니요. 우리에게는 아무런 자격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나를 택해 주신 하나님, 정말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직분 사명 주신 것 감사하면서 일하고 섬기며 여러분 끝까지 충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